어르신 안녕하세요. 사시는 곳과 이름, 나이를 말씀해 주세요.
저는 갓길이 신순옥입니다. 나이는 89세.
가족 관계는 어떻게 되세요?
가족은 다 한도에 하나씩 살아요. 제주도도 둘이 살고, 경기도도 둘이 살고, 또 대전도 하나 있고, 충주도 하나 있고, 예, 딸이 그렇습니다.
어, 아들, 따님이 여기저기 사시는군요. 어르신 어릴 적의 꿈은 무엇이었을까요?
뭐를 했다고요?
어릴 적에 무엇이 되고 싶으셨어요?
아, 나는 배마로 거기서 나서, 거기서 배판해가지고, 이렇게 89세 되도록 살았습니다.
아, 그러세요?
아이고.
남편분은 어떻게 만나셨어요?
남편은 뭐, 우리 아버지가 나를 구남매를 낳아가지고 나 하나를 키웠는데, 우리 이웃에서 먼 데서 어디서 이사를 와가지고 살아도 아버지는 일찍 돌아가지고 두 모자가 살아서, 6.24변에 방이 댕기다가 섣달 나이에, 가가지고 군인 생활을 제주도 가서 3년을 살고 그래서 배가 고파서 옷을 다 벗어주고 먹고 살고 군인 생활에 6년, 햇수로는 7년 만인데 6년 만에 나와가지고 하도 착하고 잘해서 이웃에 학자들이 모여가지고 그렇게 사후 삼아서 아들 삼아 줘가라게 아버지가 약주를 좀 잡수는데 우리 아버지도 학자인데 그래 아무래면 그래도 괜찮지 이랬는데 아유 동네 어른들이 그만 강제로 나를 시집을 보내는 거예요, 아버지가.
네. 음, 음. 그래서 행복하셨어요, 그래서?
그래가지고 아이고 그래가지고 아무것도 없이 두 모자가 있는데 참 뭐 밥도 못 끓여 먹고 이랬는데 군인 생활하고 나와가지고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뭐 빚을 내가지고 장사한다고 돌아다니고 이래서 어떻게 살았는지 난 그것도 몰라요.
음. 네. 그 인생의 최대 고비는 어떻게 언제예요?
그랬는데
인생에 살면서 가장 어려웠을 때.
젠장 어려울 때 내가 20살에 시집을 갔는데 숫달 굶게 시집을 갔는데 가니까 밥도 옳게 못 끓여 먹게 나무 젖방에서 자리떼기 12잎을 간다더니 그게 12잎이요.
어,
구정물 냄새가 나고 자지도 못하고 시어머니는 이렇게 자고 우리는 둘이 이렇게 자고 치자고 나는 문 앞에서 자서 내가 민지 이불을 해가지고 갔는데 눈이 날아 들어와서 어룽이가 다 졌더라고.
음, 음.
그래서 앞치마를 뒤집어 쓰고 이래가지고 잠도 못 잤어.
그렇게 고생하셨군요.
아유 고생 이루 말할 수 없어요.
음.
복해가게로 바람이 들어와서 불도 못 댔어.
어르신, 저기 요즘 젊은 사람들한테 당부하고 싶은 말씀은 있으실까요?
예?
요즘 젊은 사람들한테 부탁하고 싶은 말씀.
젊은 사람한테 부탁하는 거는 뭐든지 잘 되고 서로 우애 좋게 잘 살고 이웃에서도 남이 잘 되는 걸 좋아하고 잘 살고 그러는 걸 좋아해.
음,
저는 얼굴 붉히는 건 아주 아주 대일입니다.
음. 그래요? 어르신 하루 일과는 어떻게 보내세요?
예?
하루 일생생활을 어떻게 하셔? 날마다.
하루 일절 생활은 우리 동네는 저리 와더라 그렇지 군청에 하층에 그 낭고 약 치고 약 이래겠는데 댕기는데 여기 와서 운동하느라고 밤에도 안 올 때가 있고 밤낮으로 내 혼자 있어 거기는.
음. 아, 그래요? 예.
여기서 한라 아파트에서 농사 짓는 사람이 낮에 와서 일하면 사람 구경을 하고 저리 안 올라가면 사람 구경도 못하고 내 혼자 들어앉아 저녁살이 합니다.
음, 음. 어르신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예.